이번 남도 여행 중 지인의 추천으로 방문한 바다하우스, 장흥의 대표 맛집인 걸 이번에 알았습니다. 육십사 년간 삼 대를 이어 영업 중인 곳입니다.
야,
그러면 바다하우스 내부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일 년도에 생겨서.
어서 오세요.
어우,
아까 들어오면서 일찍 찍으셨어야지.
야,
이런 데를 안 찍으면 어떡해.
아, 이 찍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일 대, 이 대, 삼 대 이렇게 돼 있고, 블루 리본이 도대체 몇 개야? 블루 리본이 열두 개야.
자기랑 동갑이야 이 집이.
와.
육십일 년도에 생겼어.
와. 이야. 우리 일찍 오길 다니지 이따 자리도 없겠다 보니까. 어? 일찍 왔으니 자리가 있는 거지 이게 지금?
근데 모르지.
야.
여러분 찍고 이제 음식 나오면 찍으세요.
야, 이게. 어? 응?
여기 하나 찍으세요. 여기.
아, 네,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이야.
나간집이네.
아니,
원래 바다하우스는 키조개 삼합구이, 키조개와 한우와 표고버섯을 주는 삼합구이가 대표 메뉴인데, 이번엔 아쉽게도 저희는, 어, 바지락 초무침과 키조개탕 맛만 보고 왔습니다. 다음에는 반드시 이렇게 삼합구이를 맛볼 것입니다.
야.
여기
그 한정식급 반찬이 출동했는데 이중 묵은지가 일품이었습니다.
개,
야.
네 개,
이, 이거 저거네, 저거. 그, 소.
꼬시래기.
꼬시래기? 어.
얘는 뭐지?
아, 이거 자리 봐.
얘는 뭐 튀김 전 뭐
이렇게.
응.
여기 이거 놔봐 이제 이렇게 저쪽으로 두 개씩.
그래. 학생, 학생들이네. 음, 어, 어이.
막걸리도 왔고요.
자, 막걸리부터 주세요, 일로.
꼬마.
예.
감사합니다.
아, 막걸리 좀 작네.
이거 한 통 더 주셔야 되겠다.
예, 알겠습니다.
응.
이거 뭐 대상 받은 거죠?
음, 어,
막걸리가 이거 꼬막 이거 먹어 이제 비빔밥 대신에.
막걸리 하나만 더.
음, 야. 자,
장흥 바다하우스에서만 맛볼 수 있는 한우수
삼 일
예, 어이,
막걸리로
장흥에서
어이.
건배도 한잔 해야죠.
장흥에서
야, 이게 여기가 시, 시, 식당 이름이 뭐였지?
경남진에서 경남진
바다하우스.
바다하우스.
바다 이야기 아닙니다, 여기.
근데 여기 일박 이일을 찍었어.
바다하우스입니다, 바다하우스.
근데 우리는 이박 삼일을 찍네.
키조개 삼합은 아니지만 시원하고 담백한 키조개탕 맛으로 우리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이게, 이게, 이게 뭐지? 뭐 서비스가 나오지, 이게?
바다하우스에 자부심이 가득한 막걸리 식초로 만든 바지락
바지락탕.
이게 우리, 우리, 우리 젓가락 그 공간 있어가지고 안 이게 그러네.
초무침이 이어서 나왔습니다.
이게, 이게 저건가? 이게
무침.
바지락 무침.
지금 이거 비벼 먹는 거 이제.
이게 사 인분이에요?
아, 밥이 나오, 이게 밥, 이 인분 시켜서 이 인분 시킨 거야.
이 인분, 이 인분 형, 이 인분, 이 인분, 이 인분.
밥을 따로 떠야 되겠구나. 물병을 들려, 뜯어버려요. 물병, 물병. 예.
밥을 저기서 누가 떠줘.
공, 공간을 확보해 가지고. 예, 예.
저기, 응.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밥이 어떤, 어,
솥밥의 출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어, 이거 잘 뜨거운 건, 어, 안 뜨거워? 별로 안 뜨거워. 음. 아, 이게, 아, 이게, 이게 밥이 사 인이네.
이게?
그거야.
사 인이야, 이게 사 인이야.
아, 저거 이 인분, 저거 이 인분 해놔놓으니까 이거 사 인으로 나오는구나.
음, 음. 그리고 밥은 국물은 다 먹은 거고, 우리가 지금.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사전에.
음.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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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따끈따끈한 솥밥과 바지락 초무침의 만남, 어떤 맛인지 상상이 가시나요?
강현 형님이 얘기했어요. 강현 형님이.
이걸로 비비라.
아, 얼마나 급하면 주걱으로 비비네 내가.
아니, 이걸로 비비라고 하는 거, 이거, 이거 주걱 아니고, 이거.
아이, 주걱도 난 잘 쓸 수 있어. 난 셰프야.
셰프야, 셰프.
셰프 이거 얼마나 이게 형님, 형님 이 정도는 돼야지 뭘 뭐가
이야, 어, 이게, 음,
밥 더 드릴까?
되지. 응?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는 돼야지.
괜찮아요. 밥 조금 더 있습니다, 이게.
이 꼬막 이게 와, 어, 바, 바지락이 벌써 이게 초장에서 벌써 이게 막걸리 식초 냄새가 확 올라와.
우리 멤버 중 셰프의 평가를 들어보겠습니다.
와, 뭐
그래요? 이거 막걸리 식초 냄새가 나, 이게?
풍미가 장난이 아니네.
야,
아, 난 역시 남도 하면은 막걸리야.
음, 야,
막걸리 하면 바지락 비빔밥이야.
아, 바지락 비빔밥 하면 바다하우스야.
게임 끝. 바다하우스야.
장흥 바다하우스.
여기, 여기까지만 합시다. 끝.
득양만 풍경과 함께 할 수 있는 바다하우스, 장흥에 갈 이유가 생겼습니다.